안녕하세요, 라이언니예요. 오늘은 귀 닦는 거랑 이빨 닦는 거, 간식, 마지막으로 간식 해줄 건데 저 사실 자신이 없어요. 요거는 이게 ING 메딕스 건데 ING 메딕스 에코이지 이어 클렌저래요. 요게 순하고 부드러우며 끈적임이 적음 이라고 하네요. 이걸로 한번 나의 귀를 한번 닦여볼게요. 그리고 요거는 페퍼스 거. 페퍼스 바르는 치약인데 요거는 고양이도 쓸 수 있어요. 고양이도 쓸 수 있고 맨손으로 닦을 수는 없으니 구강청결 핑거 티슈를 준비해봤습니다. 요것도 ING 메딕스 거네요. 잘 나가네요. 30개 들어있대요. 이렇게 하나 하나. 아, 여기에 여러 개 들어있어요. 요거 재질은 고급져요. 페퍼스 바르는 치약. 이거야? 이렇게 생겼는데, 제 옷이랑 깔맞춤. 네. 이거 까가지고 깐 김에 까봅시다. 왜 헛돌지? 왜 헛돌까요? 안 돼. 뭐야? 도움을 요청하다. 자, 도움 요청한 이 시간에 저는 이거를 까보겠습니다. earclen저. 부드러운 민감한 귀에도 안심하고 청소할 수 있도록 친환경적 성분과 공법으로 만들어진 안전한 귀 세정제입니다. 요거 오늘 솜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이게 약간 조금이나마 조금 약간 부드러운 휴지로 라이키를 닦아볼 건데요. <laughs> 저 약간 자신이 없어요. 닦는 방법을 배우긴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라이 친구! 냄새 많이 냄새나요. 아야. 됐어요? 아, 이거 왼쪽 똑같이. 이렇게 짜가지고 귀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아, 귀 겉을 이렇게 닦아주네요. 너무 위험하니까 잘 모르겠으니까 속은 나중에 전문가한테 닦아달라고 할게요. 시원해? 약간 시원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무서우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요거는 잘하시는 분한테 해달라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귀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서툴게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요것도 자신이 조금 없지만 그래도 두부동부 한번 닦아봤으니까 이렇게 손가락에 껴가지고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 이거 쪽자 냄새 같은 거? 사탕 냄새? 있어요. 요거를 어떻게 하냐? 간편하게 치아에 발라만 주어도 구강을 청결하게 해주는 dental care입니다. 방법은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짜서 발라주면 되나봐요. 아, 이쪽인가봐요. 어? 어느 쪽인지 모르겠네. 이쪽일까요? 이쪽일까요? 아, 이쪽인가? 이쪽이 편할까? 짜면? 오! 치약! 자, 보이는 쪽으로. 아이, 어떻게 하는 걸까? 나 못하겠어. 잠시만. 이거를 잠시만, 라이 어떻게 할까? 여기를 돌려서? 아, 싫어해요. 어떡해요? <laughs> 아, 일로 와봐. 알지, 알지, 알지. 이건 맛있는 거 줄게요. 침을 흘렸어요. 아, 싫은가 봐. 잠시만. 아, 싫은가 봐. 어떡해. 정민님? 이런님? 아, 제가 도와주실 분을 한번 데려갈게요. 그래. 도와주시러 오셨습니다. 수호천사. 아, 저렇게. 이거 초보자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렇게 치카치카. 치카치카, 치카치카. <laughs> 역시 전문가. 칫솔로 하기 힘드신 분들은 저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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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와! 감사합니다. 안녕. 정말 감사하네요. 저는 실패입니다. 제일 쉬운 간식 주기. 오늘 간식은 뭐냐면요, 파밀이에요. 파밀 거. 맛있나봐요. <laughs> 이거 맛있나봐요. 미친다. 근데 아니, 맛있는 거 먹자. 이거는 큐브 소고기 스테이크. 부드러운 한입 사이즈로 라이가 한 입에 먹을 수 있게 잘게 잘게 잘려 있어요. 그리고 면역력 항산화에 도움이 되고 몸에 좋대요. 기다려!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기다려! 라이 기다려! 기다려! 라이 기다려! 아니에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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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우리 라인 이런 아이랍니다. 이게 까다로운 반려견들도 좋아한다고 해요. 비타민이랑 비타민은 다 들어있고요. 소고기라서 되게 냄새도 소고기 냄새 나요. 소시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라이 기다려. 한 번 더. 마지막. 기다려. 기다려. 옳지. 기다려.
먹어! 아쉽지만 손은 못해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큐브 소고기 스테이크랑 입 닦는 거, 핑거티슈, 라이가 맛있어한 펫퍼스 치약이었어요. 바르는 치약. 매력있는 제품도 오늘 소개시켜드렸고요. 오늘도 정말 힘든 리뷰였는데요. 아직 라이를 케어하기엔 힘든 라이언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들 가져올 테니까요. 꾸준히 많이 많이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